코로나19로 대면 전도가 어려워지면서 교회들이 지역 주민들과의 접점 찾기가 쉽지 않은데요. 서울 은평구의 한 지역교회는 주민센터와 협력하면서 자연스럽게 주민들이 찾아오는 계기를 만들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서울 은평구 대조동 루터교회가 지역사회와 함께 중장년 쉼터 행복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독거노인과 1인 중장년 가구 등 돌봄과 관심이 필요한 주민들을 초청해 건강 상담도 하고 문화 공연도 마련하는 등 코로나로 위축된 주민들을 위로했습니다. 대조동 루터교회가 중장년 쉼터의 문을 연 건 코로나가 유행하기 직전인 지난 2019년 8월입니다. 경제활동을 규칙적으로 하지 않는 홀로 사는 중장년들의 사회적 고립과 고독사가 사회 문제로 떠오르면서 주민센터가 교회에 도움을 요청했고 교회가 공간을 내어줬습니다.
지역사회에서 공간을 이렇게 빌려줘서 같이 우리 그 외톨이 되어 있는 중장년들이 책도 보고 차도 마실 수 있는 문화 혜택을 또 연주회라든가 이런 거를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해주면 무척 여기 동에서는 되게 무척 고마운 사항이거든요.
대조동 루터교회는 교회 로비와 기도실, 악기 연주실 등을 중장년 쉼터로 개방하고 취업과 관련된 정보 등을 공유했습니다.
저희 기도실도 개방했는데 기도실은 꼭 기도하는 곳만이 아닙니다. 자신의 인생을 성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서 조용한 공간도 필요하고 또 휴게실에는 이제 커피를 저희가 무료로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커피도 드시고 또 바둑판도 있고 장기판도 있고.
교회는 중장년 쉼터 외에도 구청의 요청에 따라 매주 목요일 이 동네의 재활용 분리수거 공간으로 교회 앞마당을 열었습니다. 주민들과 자연스럽게 접촉한 지 벌써 1년입니다. 지역교회는 지역사회에 유익이 돼야 한다고 생각하는 대조동 루터교회 최태성 목사는 코로나19로 주민 접촉 등 대면 활동이 어려운 지금 교회들이 지자체와 협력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주민센터가 가장 필요한 일들을 잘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우리 지역사회의 어떤 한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우리 지역교회가 함께 할 수 있다 그러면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공신력도 높아지고 접촉할 수 있는 면들이 상당히 더 많아집니다. 활동 영역이 넓어진다는 거죠.
대조동 루터교회는 중장년 쉼터가 코로나19로 1년 넘게 중단됐다면서 하루빨리 이웃을 위한 쉼터로 다시 운영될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